수염은 언제 깎으시는 거죠 대체? 안 깎았으면 더 낫지. 이마에는 더듬이인가요? 아니, 안 그래도 다음 주에 저거 예약해놨어. 이번 주에 못 가가지고 샵을. 아, 샵이야. 샵은 씹새끼야. 뭔 <laughs> 니가 샵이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Hello, my good fella.
아, 살짝 있는데 어쩔 수가 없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야야, 너무 갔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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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러면 내가 또 와야 되잖아. 아, 씨발.
Hello, my good fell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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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fella.
아, 정말. 아이고.
Yeah, got your guts on
지켜줘! 가야 돼.
Not so tough now, are you, Weisenheimers? Hey, hey, hey,
아, 진짜.
Whoa, time for some what? Oh, yeah, go ahead, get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이건 내려. 아.
Yeah, this is just this side. Oh, bye-bye.
나이스, 나이스.
I'm going up to the...
그럼 됐어.
Oh, back off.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각, 저리 가!
Tell bye-bye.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I'm going up to the big jungle gym in the sky.
어쩔 수가 없다. 잘했다, 잘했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fella.
침착, 침착. 어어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너무 많이 죽었어. 자, 한 대 하차고. 한 대 하차고.
Ain't no monkeying around over here.
한 대 하차고.
Oh, easy.
야, 가지마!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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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나이스!
With the screaming.
자,
Whoa, time for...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먹어야 돼.
아, 위험한데. 아, 팽 궁 쳤다. 괜찮아.
Oh, back off!
Nice.
What am I, Pinocchio?
잡아. 그렇지, 그렇지.
Chimp? I jump around on a monkey This is just a side gig.
좋아, 좋아. Shit, shit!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Nice!
New to risk.
야, 거스야, 니 너무 왔어. 해야 돼. 보니 봐야 돼, 보니. 아니야, 팽 봐야 돼, 팽. 팽 봐야 돼. 여기서 팽 봐. 씨바 새끼.
Enough monkeying around. Yeah.
싫은데? 어? 어! 나에서! 야, 궁을, 야, 뭐야. 나 잘못 본 거야. 렉이야?
Easy, knucklehead.
와. 야, 이거 지면은 또 점수 존나 깎이네. 이게 키트라서, 키트 오른쪽. 족같지? 족같지? 어? 족같아, 안 족같아? 죽어라, 이 병신아. <laughs> 족같지? 보마가, 씨. 아니, 중요한 건 뭐냐면, 아니, 나도 난데 우리 팀이 왜 잘하는 건데? 야, 나가, 나가, 이 새끼야. 이게 고양이 새끼 이거. 근데 이거 이겨도 얼마 안 올라요. 이거 지금 전 1위 둘이야 지금 상대팀에. 꺼져! 이게 크로우가 이게 크로우가 존나 깐족깐족, 존나 깐족깐족 되는 거 이거 존나 빡치긴 하거든 솔직히. 어? 캐끼리네. 아, 드디어. 아, 근데 이거 다 치였긴 했는데, 왜냐면은 지금 한 발짜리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게 앞으로 뛰어가면 칼이나 안젤로가 먹을 거야.
Whoa, time for some whack-a-noodle.
어, 나이스. 어우, 쉣.
Oh.
아,
I think there's some monkey business going on around here.
아,
Oh, my good
아, 안젤로 가짓이 뭘까? 점프겠지? 어? 아니네?
Oh,
이 새끼 보소.
oh. I think there's some...
아, 어, 어, 이거 잡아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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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That's it. Enough monkey.
와, 스발, 진짜.
For real?
야, 이기고 있다. 이기고 있어. 울진 마. 내가 울고 싶어, 지금. 어, 쟤 잘못 썼다. 됐어!
Telling you, I'm all mess here. How are you, Weisenheimers?
잤다.
Testing 1, 2, 3. Testing.
아.
Back off.
으아!
Bye-bye. Sure.
두 대. 두 대 공. 두 대 공. 아, 저런 건 또 잡더라, 진짜. 아우.
I think there's some monkey business going on around here.
아.
Yeah, this is just a side gig. Going bananas!
아, 이거 못 따라간다. 아, 너무 빨리 썼다. 씨.
Oh, easy, Knuckle.
아, 저게 돼?
I think there's some around here.
아, 이게 살짝만. 살짝만.
This is just a side
아니야, 근데 쟤도 열심히 하고 있어. 맹진아, 너무 흥분하지 마. 잘하고 있어 지금. 우리가 유리해.
Hey, hey, hey! Easy, fella!
관통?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또 이제 내 탓이 됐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nough monkeying around.
아니야, 아니야. 얘 잡아야 돼. 정말 어제 가재도 도망가.
<laughs> We all knew the risks.
아!
You on the chimp.
아!
Yeah, huh? Yeah, this is just a side gig. Easy, knucklehead.
천천히. 베라, 니 너무 잘한다 지금. 화날만해. 근데 던지는 거 아니잖아. 최선 다하고 있잖아 미코도. 아, 아니야, 아니야.
Easy, knucklehead.
요! 피해, 피해. 잘했어, 잘했어. 아, 아! 아, 모기 새끼. 아, 씨발, 생각을 못했어. 아니, 근데 브록이 어떻게 저길 간 거야, 그러면?
Knucklehead.
안 돼, 안 돼!
Hey, hey, hey! Easy, fella!
야! 야, 안 돼. 왜 그래? 위험하게 왜 그래? 저 뒤로 빼면 되잖아, 그냥. 아!
Hey, hey, easy,
오! <laughs> 우와. 짱구 또 만났다. 벨 또 만났다. 벨. 아, 미코는 아닌 것 같아. 이 맵은. 이 맵 진짜 힘들어, 미코 하려면은. 아, 저 씨발놈 미코 밴했는데. <laughs> 니도 당해라 그러면.
Let's go!